이제 인구유입 나왔으니까 이제 말씀을 좀 하나 드릴 텐데, 만약 지방에 있는 상가를 투자를 한다 그래가지고 인구가 유입되는 곳, 그런 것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정비계획을 본다거나 여러 가지 개발 사업을 볼 수가 있겠죠. 우리 그 <clears throat> 개발 계획 보는 방법 배웠잖아요. 이렇게 보는데요. 여기가 만약에 지방이에요. 지방에서 당연히 정비계획을 할 수, 할 수 있겠죠. 정비계획 안에 뭐 들어가 있습니까? 재개발, 재건축, 뉴타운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쵸? 우리 배웠었죠? 예, 근데 또 도시개발 사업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계획을 합니다. 계획을 하는데요. 지방은요, 계획만 해놓고 정비계획대로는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곳이 사실은 지방이에요. 왜 그럴까요? 어, 지방 같은 경우에는요, 뭘 선호하냐면 도시개발 사업이라고 해갖고 논이나 밭이 있는 땅밖에 없는 곳에 아예 새롭게 지어 올리는 것을 선호합니다. 왜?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고 하면 정비계획보다는 도시개발 사업대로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걸 주의하셔야 돼요. 정비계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걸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네, 그렇게 주의하셔야 되고, 주의점 하나 설명드렸고, 어, 이런 것도 인구가 지금이 이쪽 인구가 빠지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여기서 들어가서 버텨도 되는 것인가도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대전 한번 볼까요? 대전 같은 경우에도 현재도 사실 사람이 많지만 당시에 한 요 정도쯤에 나와서 은행동이라고 있습니다. 이, 여기가 바로 술상권 있는 곳이에요. 술상권. 대전에서 최고의 상권이, 최고로 성, 상권이 활성화된 곳입니다. 여기가 정말로. 그리고 예, 여기에 이제 선화동이 있고요. 여기에 무슨 동이었어 이름이? 예, 문화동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전부 다 뭐가 있냐면 모텔촌이에요. 모텔촌. 여기 동 이름이 하나 생각 안 나요. 전부 다 모텔촌이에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여기서 어떻게 놀았냐면 여기서 술 먹고 가서 자고, 술 먹고 가서 자고, 술 먹고 가서 자고, 모텔 가서 이렇게 놀던 곳이었습니다. 대전 최고의 메인 상권이었죠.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여기가 이제 구시가지예요. 신시가지, 구시가지 저번에 배웠었죠? 예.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이쪽에 등촌동, 그리고 뭐 월평동 이쪽으로요.
정부 종합청사가 들어, 들어옵니다. 그리고요, 따라서 시청도 이전을 합니다. 시청도 이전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두 가지가 들어오면서 인구가 이쪽으로, 이거 지금 인구 유발 정책 맞나요?
네.
관공서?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또 이제 술 먹고 놀 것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상권이, 그쵸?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놓이던 상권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 하나 생겼다고 메인 상권이 완전히 죽을까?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떻게 죽냐면은 첫 번째, 상권이 이동을 하는데 이 메인 상권 은행동 술 먹던 곳, 이곳은 살아있어요. 은행동은 살아있다고요. 그런데 과거에 이 상권이 문화동이랑 뭐 선화, 선화동, 여기 사, 여기 동을 다 먹여 살렸었는데 여기가 싹 다 죽었습니다. 여기만 살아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변해버리, 상권이 이동하면 이렇게 변해버린다고요. 그러면은 결국에 지금 육, 칠 년째 여기에 있는 모텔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법원 경매에. 여기 모텔들이 육, 칠 년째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런 물건들 내가 낙찰을 받으면은 잘못하면 손해볼 가능성이 크겠죠. 예. 아까처럼 아까 성산포나 뭐 독서실 얘기처럼 나한테 장사 수완이 있고 확실히 아이템만 잡으면 여기에 차려도 살아날 수 있어요. 사람들이 아, 여긴 중심 상권이 아니니까 자기가 여긴 가면 안 돼 이러면서 데이트 안 하잖아요. 네, 좋으면 가는 거지. 그런 것이 없다 그러면 상권 자체로는 여긴 투자하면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상권의 이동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그걸 반드시 살펴야 되겠죠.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